안녕하세요. 서울 수원 해월신당의 최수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이게 막 뭐 막 귀신이 막 자꾸 보이거나 쫓아오거나 뭐 이런 것들을 좀 목격을 했어요.
음. 네, 나도 겪어봤어.
그쵸.
음.
예. 그럼 그런 것들이 있을 때 귀신을 쫓는 방법이든지 아니면 귀신이 있는 것 같은 때, 예, 그럼 어떻게 하면 좀, 예, 그쵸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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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때 해소할 수 있는 방법? 자, 귀신은요, 우리 일반 인간보다 일곱 배 이상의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.
음,
그래서 영화나 드라마 보면은 딱 막 뛰고 가면 확 나타나고 확 나타나고 이렇게 나타나잖아.
네, 예,
그러다 보면은 이 섬뜩한 기분이 들 때가 있어요.
네,
골목길 혼자 걸어가는데 막 소름이 올라온다든지 머리가 쓴다든지 뭔가 시커먼 느낌이 자꾸 들어.
예,
그래서 이렇게 보면 사람이 없잖아.
그쵸.
그럴 때는 분명한 건 귀신이 따라오고 있다라는 거거든요.
그쵸.
제가 항상 얘기했잖아. 사람 반, 귀신 반 살아가는 세상이라고. 그럴 때 얼마나 공포스럽고 무섭겠어.
무섭죠.
어, 요럴 때 해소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네, 귀신은요, 뺑뺑이를 못 돌아.
예. 뺑뺑이요?
네, 매미라고 표현을 해요, 우리가. 이렇게 돌지를 못해요.
음, 어,
어, 귀신은 후닥닥닥 쫓아오고, 어, 돌아서 앞을 막아서고 옆은 막았을 수가 있는데 뺑뺑이는 못 돌아.
예, 음, 어, 되게 신기한데요.
그죠?
예,
그러다 보니까 자, 우리 전봇대나 기둥 같은 거 있죠.
예,
어, 걸어가다가 섬뜩하면 막 뺑뺑이를 도는 거예요.
예,
음, 뺑뺑이를 돌고 집으로 확 들어가잖아.
예,
그럼 귀신은 우리를 알아보질 못하고 쫓아오질 못해.
음, 그쵸.
네, 요거 한 가지 팁이고요.
음,
아, 옛날에 상갓집 갔다 오거나 어디 남의 집 잘못 갔다 와서 귀신이 따라 들어오면은 애기들이 아팠어요. 그럴 때 저희 할머니가 했던 비방이 있어요.
예,
우거지 있죠?
예,
네, 우거지하고 된장하고요.
예,
네, 그리고 우리 밥, 밥을 넣어서 죽을 끓이세요.
예,
죽을 끓여서 집안 구석구석 있죠? 그 김이 쏘일 거 아니야. 이렇게 올라오잖아.
예, 예,
화장실이고 안방이고 작은 방이고 거실이고 그 아픈 애기 요런 데를 주변을 이렇게 다 돌려요.
음,
돌린 다음에 밖에 나가서 그 죽을 쏟아 버리고, 자, 칼 있죠?
음, 네,
예, 칼을 이렇게 던져요.
예,
던지면 칼끝이 밖으로 나갔잖아.
예,
그럼 바닥에 X자를 치는 거예요. 그렇게 치고 들어오면은 귀신을 쫓아낸다라고 그랬어.
어,
예, 요런 방법이 또 하나 있고요.
네,
아, 귀신한테 시달려요, 힘들어요, 뭐 상갓집 갔다 오면 꼭 아파요, 뭐 악몽에 시달려요 하시는 분들 상갓집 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.
네,
자, 상가집을 다녀왔어요.
네.
그러면 우리 공중화장실 있죠?
네.
공중화장실을 들려서 온다. 예. 그리고 나서 대중목욕탕 가서 우리 샤워하고 다시 나오시는 거예요.
네. 네.
그리고 왜 신문지나 종이 있죠? 집 앞에서 어, 조금만 태우셔서 그 위를 몇 번 이렇게 뛰어넘어. 왜 그러냐면 귀신이 무서워하는 게 불이에요.
음.
그래서 저희가 화전을 치기도 하잖아요.
네.
네, 귀신은 불을 무서워하기 때문에 요 세 가지 비방을 치고 집에 들어오신다면 정말 효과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될 겁니다. 네, 귀신 쫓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알려드렸거든요.
음.
귀신은 우리보다 능력이 뛰어나고 사람을 잘 따라다니기는 하지만 절대적으로 매물 돌지는 못한다. 네, 오늘도 귀신 쫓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네, 오늘도 감사합니다.